삶으로. 여러분들 이미 말씀을 모르는 게 아니에요. 한 말씀이라도 실천하며 살면 됩니다. 그래서 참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시는 모든 베다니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우리들을 사랑하시되 아주 끝까지 끈질기게 열렬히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순절의 마지막 한 주인 고난주간을 보내게 됩니다. 예수님의 그 고난과 우리를 향한 한없으셨던 그 사랑을 기억할 수 있는 거룩한 한 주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고난을 통해 사랑을 표현해 주셨듯이 저희 또한 세상을 향한 내어놓음과 희생을 통해 주님의 그 사랑을 조금이라도 실천하는, 주님의 고난에 조금이라도 동참하는 그런 삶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성찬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밥 앞에 나오는 그 순서를 따라서 여러분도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 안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시면 손 잠깐 드시면 뒤에서 전도사님이 갖다 주실 겁니다. 다 가지고 계시죠? 예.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계시기를 바랍니다. 보이시죠? 눈이 안 보이시는 거 아니시죠? 예. 여러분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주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시다.
기쁨으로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하늘과 땅을 지으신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것은 지극히 마땅하며 기쁘고 즐거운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자신의 형상대로 창조하시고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돌아서서 멀리 떠났을 때에도 하나님께서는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해 주셨습니다.